안경을 껴라. 안경을 써라. 껴라. 이거 동사 같은데요. 우리 한국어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여러분 답을 한번 해보세요. 자, 안경을 써라. 답은 put glasses on입니다. Put glasses on. 원래는 put glasses on the face입니다. Face. 얼굴이죠. 근데 이런 걸 다 안 쓴다는 거예요. Face 이런 거. 이거 쓸 필요 없잖아. 당연히 얼굴에 쓰는 거지. 누가 안경을 hip, 엉덩이에 씁니까? Hip에 쓰나? 엉덩이에 쓰나? 말이 안 되죠. 그래서 put glasses on. 그렇죠? 안경 써. Put glasses on. 근데 이거 아까 배웠죠? Put on glasses. Put on glasses. 보세요. 그래서 제가 미리 말하지만 몸에 걸치는 모든 것들은 put on을 쓰면 다 맞아요. 아, 이거 미리 얘기하면 되는데. 그래서 안경을 써라. 뭐라고요? 자, 천천히. Put glasses on. Glasses가 원래 창문 유리인데 안경도 glasses, 그러니까 복수니까 glasses. 안경 안이 두 개죠. 그러니까 put glasses on입니다. 안경을 써라, 껴라. Put glasses on. Put glasses on 하면 되죠. 그냥 put on glasses 이렇게. 자, 그러면 또 다른 표현을 해볼까요? 자, 모자를 써라. 자, 이 모자 써. 자, 모자를 써라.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이 써라? 써라는 동사가 금방 떠오르지 않아요. 자, 저도 막상 미국 사람이나 외국 사람이랑 대화할 때 많은 단어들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냥 아는 것 같다 막 쓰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의 모든 강의는 자, attacked입니다. Attacked. Offensive죠. Attacked. 공격적이에요. Offensive. 원래 offensive가 반칙도 있지만 공격적인 뜻이 공격적. 수동적이지 않고 공격적인 표현입니다. 그냥 표현 하나하나를 다 우리가 암기할 수가 없어요. 언제 암기하나. 그냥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자를 써라. 그럼 답은 뭘까요? Put a cap on. 자, 캡이 모자죠. Hat. 모자도 다 되죠. 그러니까 뭐 캡이 그냥 put a cap on, 또 put a hat on 다 됩니다. 아시겠죠? 자, 몸에 걸치는 거, 몸에 걸치는 모든 것은 put on 쓰면 되죠. 자, put on a cap.
아, 심지어 로션, 로션. 자, 로션 알죠? 로션을 발라라. 이것도 몸에 걸치는 거잖아. 바르는 거니까. 어떻게 하면 돼? 시작. Put lotion on입니다. Put lotion on 또는 put on lotion, put on lotion. 아셨죠? 자, 오늘 중요한 거 배웠습니다. 아, 모자를 써라도 put on 쓰면 되죠. 자, 다시 한번 시작. 모자 써라 시작. Put a cap on. 자, put a cap on. 발음 시작. Put a cap on. Put a cap. Put on cap. Put on a cap. 오케이. Put on a cap. 아, 너무 빨라요? 천천히. Put on a cap. Put on a cap. 오케이. 자, 허리띠를 해라. 허리띠를 차라. 자, 허리띠를 차라. 자, 힌트 다 줬죠? 자, 우리가 해라, 차라, 이런 거 다 어떻게 할 거예요? 어? 볼펜이 막 써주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시작. Put a belt on. Put a belt on. 자, 시작. Put a belt on입니다. 전치사 upon도 돼요, 사실은. 같은 뜻이 upon. 오래된 고대정에도. 자, 시작. Put a belt on. Put a belt on입니다. 한꺼번에 어떻게 하면 된다? 시작. Put on a belt. Put on a belt. <clears throat> 그래서 몸에 걸치는 모든 거는 자, 이겁니다. 야, 스카프를 해. 스카프 해. 어떻게 시작. Put scarf on. 시작. Put scarf on. 또는 put on scarf. 자, 다르죠? 여러분 응용하세요. 여러분 제발 응용하세요. 제가 여기 A, B에다가 모든 수천 개, 수만 개를 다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put동사 하나 가지고 원하는 전치사를 써서 자, 전치사만 잘 넣으면 됩니다. 아셨죠? 자, 계속 갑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양말을 신어라. 양말을 신어. 어떻게 하면 되죠? 자, 다 배웠어요, 이미. 시작. 답은 put on socks on. 시작. Put socks on. 시작. Put socks on. 자, 우리 몸에 걸치는 모든 것을 계속해서 put동사로 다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put socks on. 양말 신어. 자, 또 짧게 해서 시작. Put on socks. 시작. Put on socks. 자, 몸에 걸치는 모든 것들은 그래서 put on을 쓰면 다 맞는다는 거. 아셨죠? 자, 쉬우니까 빨리 통과. 자, 7번. 자, 이제 다른 게 나오지. 자, 이 USB를 너희 노트북에 꽂아놔. 꽂아. 꽂으란 말이야. 이거 어떻게. 자, 이 USB 너의 노트북에 꽂아. 자, 꽂아라. 자, 이런 표현 어떻게 할까? 꽂아라. 이걸 영어로 하려면 갑자기 떠오르나? 이거는요, 동시 통역하는 사람도 떠오르지 않아. 꽂아라? 그러면 뭐야? 헷갈리죠. 이런 모든 표현을 put동사라면 돼요. Put동사라면 이 USB를 너의 노트북에 꽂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힌트 나왔어요. Put 전치사 쓰면 됩니다. 어떻게 되죠?
Oh yeah. Put the USB into your notebook. 그래서 the는 원래 그 또는 뭐 this 이런 뜻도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put this USB into your notebook 다 되는 거예요. 이야, 보세요. Put, 자, 또 뭐 너의 USB니까 put your USB into your notebook. 아시죠? 자, 중요한 것은 꽂아라 이런 거 다 됩니다. 아, 다 되죠? 자, 천천히 시작. 이 USB를 노트북에 꽂아. 꽂으니까 전치사 뭐 썼어요? Into 쓰죠, into. 그래서 put the USB into your notebook. 오케이, 다시 시작. Put the USB into your notebook. 와우. 그래서 자, 가면 갈수록 여러분이 긴장감이 돌죠. 야, 어떤 표현도 할 수 있을까 궁금하죠. 아, 요즘 쉽네, 뭐 9번은. 이것을 가방에 넣어두어라. 넣어두어라. 이 넣어두어라 그러면 이건 다 영어 단어로 뭐지 고민해. 여러분이 다 동사 한 방이면 다 가는 거야. 한 방이면 그냥 갈 수 있어요. 자, 이것을 가방에 좀 넣어둬. 자, 고민하지 말고 put동사 배웠어요. 어떻게 답은? 여러분 언제 시작? 삐리삐리. 이야, 이것이니까 자, 시작. Put it into the bag. 자, 뭐뭐 아니죠. 그러니까 in도 돼. Put it in the bag. 상관없어요. Put into the in이나 put it into the bag. 우리가 뭐 into인지 in인지 이런 거 고민하면 머리털만 빠져요. Put it into the bag. 가방에 넣어놔. 그러면 이거 너의 지갑, 아니, 이거 너의 주머니야, 주머니야. 시작. Put it into your pocket. Put it into your pocket. Put it into your pocket. 자, 이 돈 주머니에 넣어. 시작. Put this money into your pocket. 오케이? Pocket. 다 되잖아, 여러분들이. 이야, 여러분이 그래서 안 되는 게 없어요. 자, 이 빨래를 빨래통에 넣어. 시작. 어떻게 하면 되다. 시작. Put this clothes into the bin. 원래 bin 이런 게 큰 통이에요, 통. 응? 이거 다 되는 거야. 그래서, 자, 이런, 뭐, 집어넣다, 이런 표현, 이제는 뭐, 넣어둬라, 집어, 다, 뭐 한 방이면 된다? put동사 한 방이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 응용을 하세요. 하나씩 하나씩 응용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야, 이 수저와 포크를 저 테이블 위에 깔어. 자, 깔아라, 이런 말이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펼쳐놔, 깔아라. 우리는 그러면 이것 때문에 이제, 막 고민하고 떠오르잖아요. 자, 무조건 동사 쓰면 되는 거야. 던지고 버리는 거야. 던지고. put을 던지고 봐. 어떻게 할까요? 수저와 포크를 테이블에 깔아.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Put spoons and a fork on the table. 자, 보세요. 시작. Put spoons and forks on the table. 이야, spoons and forks on the table. 다 맞잖아, 다. 자, 아셨죠, 이제? 아, 뭐뭐 위니까 on 들려나. 시작. Put spoons and forks on the table. 오케이? 자, 보세요. 여러분, 그래서 이 수많은 표현이에요. 사실 제가 일일이 모든 걸 다 해줄 수 없잖아요. 벌써 모든 표현들이 여러분 운용을 하면 돼요. 아셨죠? 자, 냅킨을 테이블 위에 깔아. 어떻게 한다? 시작. Put napkin on the table. 아시겠죠? Put napkin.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동사는 되게, 되게 많아요. 깔아라, 뭐 해라. 그런데 자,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될까요? Put 동사로 다 통할 수 있어요. 이 전치사 쓰면. 그래서 여러분이 이 표현은 너무너무 대단한 표현이고 이 put 동사라면 제가 보이잖아. 미국 가서 외국 나가서 절대 굶지 않습니다. 굶는 게 문제가 아니야. 하고 싶은 표현을 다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 번째. 자, 애들 차에 태워. 이런 것도 그래요. 뭐 태워라 어떻게 해라. 태워라. 애들 차에 태워. 태워란 말은요, 집어넣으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put 동사로 다 돼요. 자, 애들 차에 태워. 이런 말 어떻게 하면 돼요? Put children into the car. Put 동사입니다. Put children into the car. 봐요. Put children into the car. 보세요. Put children into the car. 다 맞죠? 이야, 여러분이 그래서 잘 보세요. 웬만한 표현 다 할 수, 여러분이 이 강의를 듣고 나서 조금만 연습하고 생각을 하자. 자, 갑니다. 예. 자, 아기를 baby seat에 좀 앉혀. 자, 보세요. 이 앉혀라. 이 앉혀란 표현, 동사 어떻게 할 거야, 이거를. 어? 어떻게 할 거야? 자, 여러분이 put A 전치사 B 다 넣으면 돼요. 자, 이 아기를 baby seat에 앉혀. 어떻게 하면 돼요? 시작. Put the baby 또는 put baby on the baby seat. 자, baby seat. Baby seat에 앉혀라. 앉히라가 put 뭐뭐 전치사만 따져봐요. 뭐뭐 위죠. 시트 위니까서 put the baby 또는 put this baby on the baby seat. 오케이. 자, 그래서 웬만한 표현이 지금 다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뭘 거야? 벌써 12개네. 나는 지겹다 벌써. 저는 지겹지만 여러분은 많이 연습하기 바랍니다. 안 되는 표현이 없어. 자, 우산을 펴라. 자, 우산을 펴란 말이야.
이거 어떻게 우산을 펴라. 이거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자, 우산을 펴. 여러분이 이것도 동사. 제가 이거 맛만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다 여러분 스스로가 찾아내세요. 자, 우산을 펴라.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우산에, 그리고 영어는요, 표현이 되게 구체적이에요. 구체적. 그래서 우산을 필 때 그 동작을 잘 보세요. 우산을 펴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답은 자, put umbrella up입니다. Put umbrella up. Put umbrella up. Put umbrella up인데 요 한꺼번에 갈 수 있죠? 어때요? 시작. Put up umbrella. Put up. 그 보세요. Put up. Put 올리잖아. 우산을 필 때 지금은 button up. 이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배웁니다. Put umbrella up. Put umbrella up. Put umbrella. Put up. 천천히. Put up umbrella. 이야, 여러분이 아까 텐트를 쳐라. 텐트를 쳐다도 put up인데 보세요. 그러니까 영어라는 게 어떤 표현이 다 동사가 자세히 보면은 어떤 한 모양으로 가고 있죠. 이걸 좀 여러분이 센스 있게 잡아내야 돼요. 이것의 비법이 있어요. 이것이 빨리빨리 되는 사람들은 언어 능력이 있는 겁니다. 우산을 펴라. 어떻게 하면 된다? 시작. Put umbrella up.